하고 있어요. 미소를 짓게 만들잖아요. 강아지들이. I love dogs. 네. Third question. 세 번째 question입니다. What's your favorite book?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네. 책은 무엇이냐고 물어봐 주셨는데요. 어, 예전에 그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인가? 라는 책을 읽었어요. 근데 그 책이 정말 인생에 정말 많은 어떤 도움을 주고 깨닫게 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었어가지고 그 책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주고 싶습니다. I love the book Tuesdays with Morris. Do you guys know that book? s You guys. must read it. 네. h hey, 어, 이거 이름인가요? 미안나? 미안나씨? 안녕하세요. 네, 저도 여러분들 빨리 만나고 싶습니다. 다들 왜제 머리 헤어 컬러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I want to change my hair color. Can you guys recommend the colors? What colors will be good for me? Looking good for me. 안녕. Black? Black is good for me? Pink. 핑크도 괜찮...핑크 예전에 했었잖아요. 퍼플. 또 어떤 색깔? 그레이. 그레이. 예전에 그레이 했었는데 진짜 머리카락 완전... 완전 다 상해요. 블루. 지금 답변들이 다막 레인보우에요. 레드. Right now? 레드...약간 레드 브라운이긴 한데. 블라운. Red, purple, purple이 제일 많네요. 네. Next time I will try. 그리고 네 번째 질문입니다. What's your favorite place to go? What's your favorite travel? 어디가 좋았냐고 물어보시네요. 어디 갔을 때. 좋았었냐고, 좋냐고, 어느 장소가 좋냐고 물어보시는데, 전 여행 갔을 때, 어, 저는 체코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 체코 처음 가봤는데, 너무 좋았어요. 진짜 완전 동화책 같은, 동화 속에 들어온 공주가 되는 듯한 느낌? 모든 게 다, 뭐, 파스텔 컬러고, 너무 예뻐서, 행복했던 그런 기억을 많이 남기고 왔던 것 같아요. Um, I like c z e c h o p l o v a k Do you know Prague, Czechoslovak? <laughs> 정말 좋았어요. Such a beautiful place. You guys have to go. 추천합니다. 네. 어, 그리고 다섯 번째 질문. 다섯 번째 질문은, Do you watch series TV? 저한테 TV 시리즈 보시냐고 물어보시는데, 어, TV 시리즈 요즘에 제가, h 이 TV 시리즈 요즘에 제가 보는 거는, 저 최근에 갑자기, 어, 그 뭐지? 아! 가십걸 가십걸이라는 미국 드라마를 봤어요. 근데 i know that's old. it's kind of old. but it's very dramatic scenario. so 그래서 좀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되게 재밌게 보고 있어요. and i love Serena's style. 그래서 가십걸 되게 재밌게 즐겁게 보고 있어요. 시간 날 때?